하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일요일 아침 새벽까지 계속 눈이 와가지고 눈이 하얗게 쌓였어요. 오늘은 행복한 일요일 우리 아가들 영양식 먹는 날입니다. 네, 우리 하얗게 눈이 내려가지고 우리 아가들 지금 신기해가지고 나와서 <laughs> 신나게 뛰어놀고 있어요. 자, 볼까요? 우리 연우, 우리 맑음이, 우리 로즈, 숙녀, 성탄절 트리가 예쁘게 지금 꾸며져 있고요. 우리 구찌, 우리 덕순이 지금 나와서 놀고 있어요. 자, 우리 믿음이, 우리 로키, 노라. 다음에 우리 진숙이, 바비, 다음에 우리 하이디, 우리 하이디 또 사인해요. 고마워요, 우리 하이디. 다음에 우리 드리, 덕순이, 구찌. <laughs> 눈이 하얗게 내렸어요. 다음에 우리 주주, 순돌이. 예, 지금 눈이 잠깐 그쳤고 지금 해가 좀 내려오고 있어요. 우리 라미, 우리 동화. 예, 밤새 추워서 온풍기를 좀 세게 틀어줬어요. 그 다음에 우리 마음이, 우리 아가들 빨래도 많이 나왔죠. <laughs> 다음에 우리 곰순이, 우리 이러기, 다음에 우리 그림이. <laughs> 그림이도 태어나서 처음으로 눈을 봤을 거예요. 이제 지금 잔뜩 기대하고 있어요. 다음에 우리 수진이 또 사인 받아야 돼요. 웃자, 고마워요. 우리 석이, 또 우리 루이, 우리 사인 받아야 돼요. <laughs> 루이 두 번 사인해야 돼. 우리 파도, 우리 도구박 눈 먹고 있어요. 우리 덕순이, 우리 구찌, 다음에 우리 순심이. <laughs> 눈이 오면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것 같아요. 다음에 우리 잉카, 동그리, 다음에 우리 호두 눈은 안에 들어가지 나와 있는 녀석들 정말. 아이고, 아이들 지금 즐거워하고 있어요. 우리 구찌 또 위로 올라갔어요. <laughs> 신기해서 신기한 것 봐. 우리 덕구, 우리 덕순이 지금 생추어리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일요일인데 오늘 쉬지. 또 수석으로 합격하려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우리 샤넬 어디 갔대? <laughs> 샤넬 안 보이네. 샤넬이 안 보이네. 어디 갔는지. 샤넬 어디 갔대? 구찌야, 샤넬 어디 갔어? 샤넬 방에 들어갔나 봐요. 샤넬 방에 들어갔나 보다. 그치, 덕구야. <laughs> 네. 눈이 좀 많이 내렸지만 우리 아가들 햇볕이 지금 내리쬐고 있어서 조금 춥진 않네요. 우리 아가들 오늘 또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잘 챙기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